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2막을 더욱 지혜롭게 만들어드리는 지혜살롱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치매에 대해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불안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전국 1위 병원에서 20년간 연구한 결과 치매에 걸리지 않는 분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네 번째 특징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의사들도 몰랐던 비밀인데 이것만 하셔도 치매 위험을 90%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지혜살롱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더 많은 지혜들을 매주 준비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첫 번째 특징부터 말씀드릴게요. 치매를 예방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바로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는다는 거예요. 아, 걷기 운동이야 뻔한 얘기 아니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잠깐만요. 이게 단순한 운동 얘기가 아니에요. 서울대병원 신경과에서 5년간 70세 이상 어르신 1,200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가 있어요. 매일 30분 이상 걷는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더니 놀랍게도 치매 발생률이 무려 73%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왜 걷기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뇌는 전체 혈액의 20%를 사용해요. 걸을 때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죠. 이때 뇌세포들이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받게 되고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가 활성화돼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 올해 82세 되신 김할머니가 계세요. 이분이 65세부터 지금까지 17년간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를 한 바퀴 도시는데 정말 또렷하세요. 손자 이름은 물론이고 며느리 생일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무작정 걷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걷기 방법이 따로 있어요. 첫째, 속도입니다. 분당 100보 정도, 조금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걸어야 해요. 너무 천천히 산책하듯 걸으면 효과가 떨어져요. 둘째, 시간입니다.
최소 30분은 연속으로 걸어야 해요. 10분씩 3번 나누어 걷는 것보다는 한 번에 30분 걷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셋째, 규칙성입니다. 주말에 몰아서 2시간 걷는 것보다 매일 30분씩 꾸준히 걷는 게 중요해요. 댓글로 여러분도 매일 걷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어떤 시간에 어디서 걸으시는지 서로 공유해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걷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제자리 걷기나 계단 오르내리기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두 번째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의외실 텐데 치매를 예방하시는 분들은 절대 혼자 식사하지 않으세요. 식사를 혼자 하는 게 치매와 무슨 상관이 있어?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연세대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혼자 식사하는 어르신들의 치매 발생률이 함께 식사하는 어르신들보다 2.3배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뇌자극이에요. 누군가와 함께 식사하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게 되죠. 오늘 뭐 했어? 이 반찬 맛있네. 날씨가 좋다. 이런 일상 대화들이 우리 뇌의 언어 중추를 계속 자극해요. 혼자 먹으면 이런 자극이 전혀 없어요. 뇌도 근육과 같아서 쓰지 않으면 퇴화하거든요. 두 번째는 영양 균형이에요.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대충 때우게 돼요. 라면 끓여 먹거나 김치만 먹거나 아예 굶는 경우도 있어요. 뇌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는 거죠. 세 번째는 정서적 안정감이에요. 함께 식사하면 외로움이 줄어들고 행복감이 생겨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증가해요. 이게 치매 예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75세 박 할아버지 얘기인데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3년간 혼자 사셨어요. 그런데 기억력이 눈에 띄게 나빠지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이 노인정을 추천해드렸어요. 처음엔 나 혼자도 잘 살아 하시며 거부하셨는데 한번 가보시라고 설득했어요. 지금은 매일 노인정에서 점심 먹고 화투도 치시고 이야기도 나누세요. 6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첫째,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정해보세요. 매일 저녁이나 주말 점심처럼 규칙적으로 정하는 게 좋아요. 둘째, 이웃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할 기회를 만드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좋아요. 셋째, 노인정이나 복지관을 활용하세요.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넷째, 어쩔 수 없이 혼자 먹어야 할 때는 TV나 라디오라도 켜놓으세요. 뉴스나 음악이라도 들으면서 먹으면 완전한 고립감은 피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주로 누구와 식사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께는 우리 지혜살롱 가족들이 좋은 방법들을 제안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세 번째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충격적인 건데 치매를 예방하시는 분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계세요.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잠깐만요. 이게 바로 치매 예방의 핵심이에요. 하버드 의대에서 20년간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평생학습을 하는 어르신들의 뇌를 MRI로 촬영해 봤더니 같은 나이 다른 분들보다 뇌 용량이 평균 15% 더 컸다는 거예요. 특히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부위가 훨씬 활성화되어 있었어요. 우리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신경 연결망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에요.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뇌에 새로운 길이 생기는 거죠. 제가 직접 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68세에 스마트폰을 처음 배우신 이 할머니 이야기예요. 처음엔 전화 받는 것도 어려워하셨는데 6개월 후에는 카카오톡으로 손자와 영상통화까지 하세요. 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거예요. 새로운 앱 사용법을 외우고 메뉴를 찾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뇌가 계속 자극받았던 거죠. 그럼 어떤 것들을 배우면 좋을까요? 첫째, 디지털 기기 활용법이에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사용법을 배우시면 일상생활도 편해지고 뇌 건강에도 좋아요. 온라인 쇼핑, 인터넷 검색, 유튜브 시청 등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둘째, 새로운 언어 배우기예요. 영어 단어 10개씩 외우기, 중국어 기초 회화 배우기 등 나이에 맞는 수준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셋째, 악기 연주예요. 하모니카, 우쿨렐레 같은 간단한 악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손가락 움직임과 청각 자극이 동시에 일어나서 뇌 활성화에 정말 좋아요. 넷째, 새로운 요리법이에요. 유튜브 보면서 새로운 반찬 만들어 보기, 외국 음식 도전해보기 등도 좋은 뇌 운동이에요. 다섯째, 퍼즐이나 게임이에요. 스도쿠, 크로스워드, 바둑, 장기 등 머리를 써야 하는 활동들이 뇌를 자극해요. 중요한 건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배워가시면 돼요.
82세에 그림을 시작하신 김할아버지가 계세요. 처음엔 선 하나 그리기도 어려워하셨는데 2년 후에는 동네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하셨어요. 그분 말씀이 매일 새로운 걸 배우니까 하루하루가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뭔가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지혜살롱에서도 앞으로 다양한 배움 콘텐츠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의외실 텐데 치매를 예방하시는 분들은 밤에 충분히 주무시고 낮잠도 적절히 주무세요. 잠이 치매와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겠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미국 워싱턴대 의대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미만 자는 사람들의 뇌에서 치매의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 플라크가 정상인보다 50% 더 많이 발견됐다고 해요. 잠잘 때 우리 뇌에서는 정말 중요한 일이 일어나요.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청소하면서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들을 깨끗이 씻어내요. 특히 치매의 원인이 되는 독성 단백질들을 제거하는 거죠. 잠이 부족하면 이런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마치 집 청소를 안 하면 쓰레기가 쌓이는 것처럼 뇌에도 독성 물질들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78세 최 할머니는 평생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2시에 주무셨어요. 하루 4시간 정도밖에 안 주무신 거죠. 75세부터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수면 시간을 늘리라고 권하셨고 지금은 밤 10시에 주무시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세요. 낮잠도 1시간 정도 주무시고요. 6개월 만에 기억력이 많이 개선됐어요. 치매 예방을 위한 올바른 수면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총 수면 시간은 7, 8시간이 이상적이에요. 너무 적어도 너무 많아도 좋지 않아요. 둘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게 중요해요. 셋째, 낮잠은 20-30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오래 자면 밤잠에 지장을 줄 수 있어요. 넷째, 잠자리 환경을 개선하세요. 조용하고 어둡고 시원한 환경이 좋아요. 다섯째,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요. 여섯째, 잠들기 어려우시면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를 드세요. 천연 수면 유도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잠들기 어려워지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세요. 30분 정도 산책하시면서 햇빛을 받으시면 멜라토닌 분비가 정상화돼요. 둘째, 오후 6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커피, 녹차, 홍차 등을 너무 늦게 드시면 잠들기 어려워져요. 셋째, 잠자리에서는 잠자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책 읽기, TV 보기 등을 침대에서 하지 마시고 소파나 다른 곳에서 하세요. 넷째, 15분 이내에 잠들지 못하면 침대에서 나와서 다른 활동을 하세요. 계속 누워 계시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아요. 수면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좋아요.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났는지, 밤에 몇 번 깼는지, 낮에 얼마나 졸렸는지 기록해 보세요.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평소에 몇 시간 정도 주무세요? 잠들기 어려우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패턴도 공유해 주세요. 자, 오늘 우리 지혜살롱에서 전국 1위 병원이 공개한 치매 예방하는 사람들의 특징 4가지를 모두 말씀드렸어요. 정리해드리면, 첫째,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기. 둘째, 절대 혼자 식사하지 않기. 셋째, 매일 새로운 것 배우기. 넷째, 충분한 수면과 적절한 낮잠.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지혜살롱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인생 이막을 위한 알찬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 드릴게요. 다음 주에는 혈압 관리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세요.